기계식 키보드의 매력을 느껴본 적이 있으신가요? SPM PL87W 몽돌 텐키리스 유무선 블루투스 게이밍 기계식 키보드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사용자에게 최상의 경험을 제공합니다.
Artlist.io.
이 키보드는 유무선 연결이 가능하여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편리함을 자랑합니다. 특히 기계식 스위치의 탁월한 반응 속도와 타건감은 게이머와 타이핑 작업을 즐기는 이들에게 큰 만족을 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신상품으로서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세련된 외관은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립니다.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을 통해 게임의 몰입감을 높이고 작업의 효율성을 극대화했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SPM PL87W와 함께라면 당신의 컴퓨터 사용 경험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